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심플입니다. 오늘은 31살 남자가 살고 있는 현실적인 6평 오피스텔의 인테리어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도 주변 친구들 사이에서는 나름 깔끔하게 살고 있다는 평을 듣기 때문에 이 영상을 좀 찍게 되었고요. 중간중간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이 있으면 소개해드리고 링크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현관부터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바로 보이는 게 이제 우산꽂이인데요. 자석 부착형이고 쿠팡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우산을 꽂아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상당히 쓸만한 것 같고요. 이런 고리를 걸어서 자주 사용하는 가방이나 마스크를 걸어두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자주 사용하는 신발들은 좀 꺼내놓는 편이고요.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나 유명한 제품인데 레머디죠, 레머디. 여름에 이제 발에 땀 냄새 나는 경우가 많은데 요 가루만 뿌려주면 냄새가 싹 사라집니다. 바로 왼쪽으로는 신발장이 있습니다. 제가 짐이 많진 않아서 손님용 슬리퍼, 마스크, 그리고 자주 신지 않는 신발 두 켤레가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이어서 화장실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 이제 규조토 발매트죠. 규조토 발매트를 쓰면 발수건을 쓰지 않아도 바로바로 발의 물기를 닦아낼 수 있어서 상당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일반 슬리퍼인데, 슬리퍼 사실 때 좀 유념하실 점이 밑바닥에 홈이 이렇게 크지 않아야 때가 끼지 않습니다. 그리고 고무 재질이어야 또 미끄럽지 않고요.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셔서 슬리퍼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변기는 이제 마이비데를 두었고요. 다이소에서 구매한 흡착 걸이를 통해서 청소 도구를 걸어 두었고, 네, 상단 장에는 이렇게 휴지, 마이비데, 수건 이렇게 놔뒀습니다. 이 제품은 이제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향기 효과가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별로 추천드리진 않고요. 이 제품은 이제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긴 한데, 다이소에서 이제 알루미늄 선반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스티커 부착 형식으로 선반을 만들 수 있고요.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을 올려두시면 사용하기 굉장히 편합니다. 이것도 이제 제가 추천드린 제품인데, 치약을 알뜰하게 쓸 수도 있지만 세워둘 수 있어서 상당히 유용하고요. 이건 아까 이제 발매트랑 똑같은 재질 규조토 칫솔꽂이입니다.
샤워실은 뭐 딱히 특별한 게 없고 다이소에서 구매한 필터, 샤워 헤드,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샴푸와 바디워시, 두피 마사지, 그 다음에 샤워 타올이 있습니다. 전체적인 크기는 이 정도 하고 왼쪽에 샤워실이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바로 이어서 부엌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부엌은 혼자 쓰기 그렇게 작지 않고요. 제가 요리를 잘 안 해 먹어서 오히려 공간이 좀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의 오피스텔이 비슷하겠지만 이렇게 세탁기가 밑에 있고요. 전기 스토브, 개수대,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가장 잘 사용하는 전자레인지를 두었고요. 남자분들 같은 경우 이제 혼자 사시면 운동을 하신다면 단백질 챙겨 먹기가 참 쉽지 않은데 이렇게 단백질 대용량 구매하셔서 드시면 편합니다. 이건 크레아틴인데 뭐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효과가 있다는 리뷰가 많아서 먹고는 있습니다. 아침에 먹는 유산균, 그 다음에 아연입니다. 내부 장을 좀 말씀을 드리면 역시 뭐 짐이 많진 않아서 거의 사용하지 않는 냄비와 후라이팬, 손님용 컵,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물에 제가 자주 먹는 커피, 차류, 그 다음에 요리를 거의 하지 않아서 올리브나 소금, 참기름, 간장을 이렇게 넣어놨고요. 위쪽으로 이제 제가 시켜 먹는 쿠팡용 밥, 현미밥입니다. 바로 옆에도 뭐 비슷하긴 한데 보시면 김들 넣어놨고요. 밑에는 1리터짜리 물병, 뭐 라면 2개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제 거실을 좀 보여드릴 텐데 뭐 거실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죠. 개인 공간 쓰고 이제 남은 공간을 거실처럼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접이식 책상을 좀 하나 두었고 여기서 보통 밥을 먹는 편입니다. 그리고 좀 벽이 심심해 보이길래 패브릭 포스터를 사서 하나 걸어 두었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원룸을 이렇게 카페트를 깔았거든요. 사실 뭐 그레이나 블랙톤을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뭔가 좀 사무실 같은 분위기를 내고 싶어서 호텔 같은 분위기도 내고 좀 깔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청소를 좀 자주 하는 편인데 요거는 꼭 카페트를 깔지 않더라도 상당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요거 청소용 돌돌이죠. 접착력도 상당히 강하고 소리도 안 나서 평소에 작은 방 하나 청소하는 데는 상당히 청소기보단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건 이제 제가 집에서 쓰던 청소기를 갖고 왔고요. 네, 한 4명 정도는 그래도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
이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다음으로는 화장대죠. 화장대. 화장대라고 하니까 조금 이상하긴 한데 로션을 바르는 곳. 원래는 TV장인데 제가 TV는 따로 보진 않아서 이렇게 꾸며봤고요. 저 밑에 있는 천은 다이소에서 사온 식탁보로 좀 접어가지고 맞췄고, 저 안경통도 요거 이제 무지 가시면 되게 비싸게 팔거든요. 근데 다이소 가시면 저렴하니까 다이소에서 좀 구매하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제가 바른 로션들하고 이제 드라이기가 있고, 여기는 거울입니다. 거울. 바로 위로는 사실 뭐 둘 게 많이 없어서 보통 향수는 서서 뿌리기 때문에 향수를 이쪽에 두었고, 제가 이제 침구류에 많이 뿌리는 카페트나 스프레이류, 그 다음에 편의점에서 사온 인테리어용 미니 와인들, 모자 이렇게 두었습니다. 네, 바로 옆에는 이렇게 옷장이 있는데 옷도 뭐 많진 않아서 지금 여름 옷만 갖고 온 상태거든요. 옷을 이렇게 정리해서 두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제 개인 공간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저희가 침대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, 침대는 아니고요, 매트리스죠. 매트리스, 접이식 매트리스고요. 밑에 이렇게 저상형 대나무 침대 깔판을 깔았고 그 위로 접이식 매트리스를 놓았습니다. 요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 좁은 원룸이긴 하지만 손님들이 왔을 때 매트리스를 접어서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역시 뭐 쿠팡에서 다 구매한 것들인데 제가 좋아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매트리스를 꾸몄습니다. 슈퍼 싱글 사이즈고요. 저 혼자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. 매트리스 위에서 주로 사용하는 접이식 테이블. 요게 좀 제가 추천드릴 만한 제품 중 하나인데, 보일러실 문이죠. 문에다가 이렇게 접이식 건조대를 달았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빨래가 많지 않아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평소에 이제 빨래가 없을 때 접어서 두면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바로 왼쪽으로는 이렇게 블랙 커튼봉에 그레이색 암막 커튼을 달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, 책상인데요. 저 이제 모니터 하나만 달았고 스탠드, 아이패드 이렇게 놓고 사용하고 있고, 네, 역시 블랙 색상의 체어, 그레이 색상의 방석을 올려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바로 왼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선반이 있는데, 네, 쿠팡에서 구매한 캔들, 그 다음에 선물 받은 팔로산토, 제가 뭐 자주 사용하는 노트북이나 책들을 올려두고 사용하고 있고요. 밑에는 사실 뭐 선정리를 위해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